자, 8-1번. 8-1번 좀 쉽다. 정사각형이니까. 문제 읽어보자. 똑같은 4개의 정사각형을 겹치지 않게 이어 붙여서 사각형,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을 만들었대요. 그러면 이 안에 있는 나눠진 사각형은 뭐야? 정사각형이라는 거지. 그죠? 작은 정사각형의 둘레가 20이래. 작은 정사각형이 뭐 말하는 거야? 쌤이 지금 색칠하고 있는 이 부분 말하는 거죠. 이 부분의 둘레가 20이래. 그죠? 그러면 둘레가 나왔으면 정사각형이니까 한 변의 길이, 빨강색으로 할게. 한 변의 길이도 알 수 있겠네. 그죠? 이만큼 알 수 있겠고, 사각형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의 넓이는 니은, 디귿 곱하기 리을, 디귿 하면 되잖아요. 그죠? 이건 뭐야? 아까 구한 게 두 개씩 있는 거지? 각각 가로, 세로 곱해서 어차피 같겠지만 곱하면 되겠네요.